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아마추어 우리 팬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또 얘기들을 많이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 중에서 저희 이제 뭐 저는 뭐 가급적이면 저희 도장 그렇게 홍보하려고 하는 것은 전혀 아닌데, 저희 도장에서 어린 시절부터 공부를 해서 또 이게 타 프로가 된 그 프로 기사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잘 아시지만 이세돌, 또 최철한, 또 요즘 최고 잘 나가는 박정환, 김지석, 원성진, 강동윤, 이영구, 백홍석 등등 세계적인 탑 프로들만 한 10여 명이 넘는 것 같고요. 저희 도장에는 한 50명 이상의 국내 제 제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런 친구들이 어렸을 때 어떻게 공부했나. 특히 이제 그래서 굉장히 그거에 대한 재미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좀 해달라고들 하시길래 제가 좀 얘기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이세돌 군부터 얘기를 할게요. 이세돌 하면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대천재 기사고 정말 훌륭한 기사입니다. 이세돌이라는 그런 친구가 전 세계의 바둑을 이렇게 알렸다는 그 어떤 그 영향력 파급은 제가 봐서는 앞으로는 두 번 다시 생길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그 알파고 이세돌의 그 대결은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한테 바둑을 한 방에 다 알렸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세돌 군은 저한테 정확하게 이제 2학년 후반, 3학년 때쯤에 와서 한 4년, 한 8개월 정도를 저희 집에서 내 제자 생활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처음부터 뭐 초보자부터 온 게 아니라, 그 친구는 이제 그 집안이 다 바둑 집안입니다. 지금 아주 훌륭한 기사 생활을 하고 있는 이상훈 구단부터 해서 그 누나들도 그렇고 형도 다 바둑을 좋아하는데, 그 이세돌 군 아버님이 이제 작고하셨지만은, 이수호 씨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런 분이 다 그 자제들을 바둑을 초보자 때부터 잘 가르쳤습니다. 물론 이제 다 훌륭한 선생님들이 다 어떤 시기적절하게 잘 나타나서 잘 배우고 잘 가르쳐서 훌륭하게 됐는데, 저 또한 또 이세돌 군하고 같이 있을 때는 정말 여러 가지 재미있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런 것 중에서 제가 좀 관찰해 보면은 이세돌이가 어떻게 바둑이 빨리 성장했고 어린 시절을 어떻게 공부했나, 이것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서 지금부터 말씀을 간략하게 해드리고요. 나중에 자세한 이야기는 뭐 이세돌 군한테 직접 들으셔도 되고, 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같이 한번 초청해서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기회도 한번 자리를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세돌 군은 이제 정확하게 바둑을 어떤 식으로 배웠냐면은 실전형으로 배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둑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이론적인 것도 있고 또 실전적인 것도 있고 배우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고 또 사람 사람마다 또 공부하는 어떤 받아들이는 법이 굉장한 개인차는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 취미로 할 때는 큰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지만은 하나의 전문 분야를 가거나 이 사람의 뛰어난 그런 능력을 발휘하게 된다라고 할 때는 그 사람마다의 어떤 특징들이 저는 틀림없이 있다라고 보고, 또 저 또한 이세돌 군은 그걸 잘 관찰하면서 제가 뒤에서 이제 말없이 저와 많은 동료 기사들이 많이 가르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로 실전 위주로 하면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우선 이세돌 군은 기본이 돼 있었어요. 뭐냐면은 기본이라는 게 어떤 걸 말하는 거냐면은 수읽기의 힘인데, 수읽기는 누구보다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가 그걸 다 조사를 해봤더니 처음에 바둑을 배울 때 이세돌 군은 아버지가 그 사활 문제를 굉장히 많이 시켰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난이도가 높은 거, 책이 이제 그 고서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사활의 묘기, 기경중묘, 관자보, 또 현현기경, 또 그 중에 가장 뛰어난 프로기사라면 누구나 꼭 봐야 되는 그 필독서, 발양론 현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공부할 때는 그 책을 마스터하는 자가 결국 프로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던, 그 당시에는 아주 뛰어난 그런 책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보다 더 좋은 우수한 책들이 너무 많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그게 다였다 라고 보셔도 되는데, 그 책을 거의가 한 이세돌 군이 제가 냉정하게 봐서는 한 60% 정도를 마스터하고 저한테 왔습니다. 그만큼 60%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제가 그거를 그 문제를 발양론 현람을 가장 많이 풀어보고 정확하게 한 사람을 통계를 알고 있는데, 유창혁 사범도 어린 시절에 제가 한 3년 정도 바둑을 가르친 기억이 있는데, 유창혁 사범도 수읽기 발양론을 거의 그 이상 뛰었었는데, 유창혁보다 더 뛰어나게 그 수읽기를 한 친구가 바로 이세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수읽기가 세니까 포석이나 정석은 그렇게 몰라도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가면서 상대랑 바둑을 두면서 면역성이 생기면서 바둑이 다 자연스럽게 발전해 갑니다. 근데 수읽기가 안 되면은 그게 잘 안 되는데, 운이 좋게도 이세돌 군은 그런 걸 또 잘했고, 또 이렇게 천재들이라는 경우에는 되게 이제 어느 정도 바둑이 수준급에 올라가면은 남의 것을 흉내를 내거나 이렇게 남의 바둑을 따라두는 거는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수준이 높은 수준을 말하는 거고, 이거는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꼭 해당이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거는 이제 왜냐하면은 바둑이라는 게 하나의 전문 분야, 하나의 그 비범한 고수가 되려면은 자기 나름대로의 색깔과 개성이 없으면은 절대 프로 무대에서는 이렇게 발붙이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세돌 군은 확실하게 화끈하게 아주 그 개성이 강한 그런 거였습니다. 그 개성이 강한 걸 누구든지 꼽으라 하면은 그게 뭐냐라고 하면은, 바둑을 남의 바둑을 흉내내질 않고 자기 나름대로 바둑을 둔다. 그러니까 저희 도장에 옛날에 이세돌 군 어렸을 때 많은 신진 고수들이 정말 많이 와서 맨날 우리 도장에 와서 살았습니다. 물론 강자들도 많이 있고 또 서로 경쟁도 하는 것도 치열했지만은 특히 이세돌 군하고 바둑 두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둑을 어떤 형태에 구애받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바둑을 둔다. 이게 정말 소중하고 귀했던 겁니다. 그리고 막상 바둑을 두는 사람들이면 그게 정말 재밌었겠죠. 그래서 이세돌 군도 그렇게 바둑을 두니까 인기가 좋았습니다. 누구나 바둑을 두고, 그 전에 제가 아마도 일본의 그 아리무라 7단 얘기도 했었지만은 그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똑같은 생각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바둑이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제 이런 이제 천재 교육이라는 어떤 어려운 점에 이제 부딪히게 돼요. 바둑이 이제 어느 정도 수준급에 가게 되면은 나름대로 바둑을 둘 수 있고 창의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 선에 가서 창의성이 없이 그냥 남의 거 흉내만 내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그 한계가 반드시 온다라는 것을 제가 아주 여러 차례 통해서 알려드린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세돌 군도 이제 그런 상황이 올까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면서 바둑을 둘 때 이세돌 군이 기본화 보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했어요. 기본화 보는 것보다는 바둑을 두는 걸 좋아했고, 또 두는 것도 그렇고 느끼는 걸 좋아해요. 이건 왜 이렇게 두지? 이게 뭐야? 난 이상한데 나 같으면 이렇게 안 두겠어 하면서 이렇게 부정적인 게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 원생들이나 바둑을 전문으로 가는 친구들은 고수들이 두면 무조건 순응하지 않습니까? 이건 누가 뒀으니까, 이건 이창호가 뒀으니까, 그게 답이야. 이렇게 하는데 이건 반대인 거죠. 왜 이렇게 두지? 나 같으면 이렇게 둘 텐데? 이런 식의 어떤 스스로의 어떤 그 생각을 가지고 바둑을 둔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뛰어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스스로 창의성을 갖고 창작의 세계에 뛰어들는 그 세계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가르치는 선생 입장에서는 그런 걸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요. 내 고집으로 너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결국 내 범주 내에 절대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친구가 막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럼 저한테도 사범님 이창호 사범이 이상하게 두는데요? 이거 착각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정말 어떤 때는 소름이 팍 끼치는 그런 상황도 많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러한 것들을 이세돌 군이 참 잘하고 하다 보니까 바둑을 누구랑 둬도 그 바둑을 자기 나름대로 바둑을 뒀다는 사실, 이것 때문에 계속 바둑은 쉬지 않고 발전했던 걸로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강자들 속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에 있는 강자들과 계속 부딪히면서 자기의 상상의 영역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경험과 기술을 다양하게 쌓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이런 그 방법이 굉장히 그 최고의 그 기사들한테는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세돌 군도 어린 나이였지만은 그 어린 나이에 이렇게 한다라는 것은 보통 사람들로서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걸 가졌던 거죠. 또 바둑을 두면서도 또 이런 것들도 생겨요. 왜 상대방하고 바둑을 둘 때 소름 끼치는 장면들. 그러니까는 감히 내가 바둑을 두는데 왠지 불안해지는 거 있잖아요. 내가 분명히 우세한데도 저자가 나한테 언제 어디서 나를 꼭 뒤에 쫓아와서 그냥 베어버릴지 모른다라는 불길한 생각, 그런 조짐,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이 고수들한테는 꼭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세돌 군을 제가 보면은 참 역전승이 많았어요. 어렸을 때. 그러니까 거의 다 기술로나 이런 건 안 되는데 워낙 정교한 기술과 아주 탄력 있는 그런 수읽기로 해가지고 상대로 하여금 아주 곤란하게 만들어갖고 결국 끝내 가서는 승리의 길로 낚아가는 그런 거에는 아주 감탄을 금치 못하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세돌 군은 제 경험으로는 그런 공부가 가장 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세돌 군이 바둑 배울 때 저희 도장에 한때는 이창호 사범이 많이 놀러 왔었어요. 이창호 사범이 이제 저희 동네에도 살고 있었고 또 저하고도 탁구도 많이 같이 치고 또 재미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세돌 군이 이창호 사범하고 바둑 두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 얼굴 표정이 바둑 한 번만 두고 나면 제가 보면 한 일주일 정도는 행복했던 그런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세돌 군은 그리고 어렸을 때 또 좋았던 점, 제가 느꼈던 점 중에 훌륭한 점 중에 하나는 이게 강자일수록 참 좋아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강자들. 그러니까 자기보다도 뭔가 강하다, 내가 안 갖고 있는 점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이세돌 군을 그는 느끼면서 많이 그거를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세돌 군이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제가 중국에도 이제 데려가서 뭐 그 옛날에 이제 어린 선수들, 이세돌만 있는 게 아니라 당시에는 많은 이제 좋은 그 우수한 선수들이 있었는데, 중국에 가서 이렇게 시합들도 많이 해보면은 하나같이 다 이렇게 뛰어난 그런 인재들이 많은 데서 경쟁을 하니까 더 빨리 바둑이 성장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조금 오늘은 요 정도로만 말씀드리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혹시 여러분들한테 참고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